예, 상사화 또는 꽃무릎이라고 하는데, 야, 상림 숲에 한번 보십시오.
아, 왼손이 오른손도 좋아요, 지금.
이 다 고목나무인데 이 사이에 잎이 없습니다. 잎이 없고 줄기만 탁 올라와서 이렇게, 이야, 정말 대단합니다.
과학원에 과학원 원장하던 사람이
한 바퀴 돌려볼까요? 예. 아, 함양 상림 숲입니다.
뭐 미생물 이런 걸 다 하잖아요. 또 건강에 대해서 아주 많이 아, 그, 또 심도 있게 그냥 또 연구도 하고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아, 저 동갑이에요.
이야, 어. 멋집니다.
그래가지고.
한마디로 멋져 부렵니다. 함양 상림숲 지금 오시면 상사화 꽃무릎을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유유히 흐르는 이 냇물 한번 보십시오. 조용히 소리 없이 흘러갑니다. 흘러 흘러 어디로 갈까요? <laughs> 예, 이 겨울에서 하천 강이 되어서 바다로 흘러가겠지. 우리 인생도 똑같지 않나 싶습니다. 오늘은 함양 상림숲에 와서 이 상사화를 보면서 앞에 다정이 남자끼리 저 <laughs> 제하고 친한 형님들인데 <laughs> 남자들끼리 한번 보십시오. 손잡고 가는 모습이 너무 정겹지 않습니까? 사십 년 우정입니다. 자, 여기 상사화를 어, 다시 한번 어, 보여드립니다. 정말 예쁘죠? 예. 아, 날씨가 정상이 아닙니다. 삼십칠 도입니다. 이야, 이럴 수가 있습니까? 지금 오후 한 시 조금 넘었는데요. 함양입니다. 오늘 아는 형님들하고 이 읍내에 왔는데 삼십칠 도입니다. 이 함양이 이 정도면, 야, 이거 기후온난화가 오늘이 팔월 십칠일이죠. 아, 구월 십칠일. 구월 이십이일이 추분입니다. 팔월 원래 십, 한 칠, 팔 일 정도 지나면은 아침 기온이 확 떨어지는데 지금은 열대야가 아니고 열대, 어, 존이에요. 새벽에도 지금 열대, 에, 기후입니다. 아, 정말 심각합니다. 삼십칠 도 제가, 어, 확인을 했습니다. 이야, 대단합니다. 어쨌든 뭐 여기 오늘 왔는데 너무 기후 온난화가 심해서 정말 걱정이 됩니다. 이 햇살은 너무 좋네. <laughs> 온도가 너무 높아서 걱정입니다. 어, 앞으로 정말로 신경을 많이 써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리고 함양 읍내는 좀 많이 오늘 쉬는 곳이 많습니다. 함양 읍내 대충 보여드립니다.